군포시 소상공인들의 살맛나는 이야기. 안녕하세요. 군포쿡톡의 김채림입니다. 올해는 소상공인분들을 모시고 요리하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곧 있으면 설 명절이잖아요. 그래서 명절에 어울리는 맛있는 전을 만드시는 사장님을 모셔봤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산본 전통시장에서 까치골이라는 전집을 운영하고 있는 이지혜라고 하고요.
네, 반갑습니다. 사장님, 혹시 오늘 제 의상 보고 떠오르는 날 없으세요?
명절 기분이 나는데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이 명절에 맞는 떡국을 사장님께 한번 대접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괜찮으세요?
아우, 좋죠. 그래서 저도 전을 좀 부쳐왔습니다.
너무너무 기대되는데요?
네. 이게 굴전이에요, 굴전. 네. 아, 네.
굴전.
한번 드셔보시라 가져왔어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예. 아, 네, 네.
그럼 사장님은 군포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20년 됐어요. 네.
아, 그럼 전집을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아, 전집도 운영한 지 20년 됐어요. 전집 하려고 군포에 왔어요.
세상에는 음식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네.
근데 딱 전집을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제가 음식 만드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네.
그래서 이 조리사 자격증도 30년 전에 따놨어요.
어,
김치를 담궈서 지인분들한테 이렇게 나눠드리면 굉장히 맛있다고 그런 칭찬을 많이 들었어요.
어, 네.
그래서 음식을 하게 됐어요.
네. 그러면 사장님은 어떤 마음으로 전을 부치세요? 저는 지금 사장님께 맛있는 떡국을 대접해드리고 싶은 그 설레는 마음으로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아, 저는 가족이 먹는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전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네. 사장님도 자녀분이 계세요?
네, 저는 딸 하나가 있습니다.
어, 네.
성장을 해서 결혼도 했고 저는 손자도 봤어요.
헉, 정말요?
예, 예. 지금 5살이에요, 벌써.
5살이요?
네네, 네네.
벌써?
예, 굉장히 예뻐요.
오,
내리사랑이라고 해서 제 딸 키울 때보다 손자가 더 예뻐요.
네. 진짜요? <laughs> 근데 또 따님이 한 분밖에 없으시면 약간 결혼 이제 하실 때 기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섭섭하셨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서운했죠. 네네.
어떻게 보내셨어요?
울기도 많이 울었지만 또 제 가정을 잘 이뤄나가니까 뿌듯하고 좋아요.
네. 가족 이야기를 하시는 게 너무 행복해 보이세요. 웃음이 가득하셔가지고 저도 너무 네.
아, 네. 네, 정말 행복해요, 지금은. 네.
사장님, 떡국 완성됐어요.
아, 그래요? 어머, 너무 예쁘다. 얼굴만큼 너무 예쁘게 끓이셨네.
<laughs>
아, 맛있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떡국이 제가 만든 거지만 너무 맛있지 않나요?
아우, 쫀득쫀득하고 아주 그냥 이 육수도 얼마나 맛있는지 담백하고 정말 맛있어요.
그쵸?
얼굴만큼 예쁘게도 끓였어요, 정말.
아, 진짜요?
네, 아주 맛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전도 너무 먹음직스러운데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굴전도 있고 육전도 있고 동태전도 있으니까.
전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노릇노릇하고 엄청 얇게 들어가 있어요, 육전이.
네, 포가 얇아야 맛있어요. 밑간을 해서.
너무 맛있어요.
담백하고.
와, 20년의 비결이 바로 여기 숨어 있네요. 너무 맛있고요. 진짜 입에서 녹는 것 같아요. 전인지 아이스크림인지 모르겠는데요.
음. 어, 정말요?
<laughs>
<laughs> 다행이네요.
사장님, 20년 동안이나 전집 하셨잖아요. 군포 그럼 어떤 점이 가장 좋으세요?
공기도 너무 좋고 수리산이 인접해 있고 또 책 읽는 곳도 곳곳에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운동할 수 있는 기구들도 도처에 많이 있어서 운동도 다질 수 있고, 그리고 또 제가 수영을 참 잘하거든요. 그래서 날씨가 따뜻해지면 좀 수영장에 다시 등록해서 다니려고 하고 있어요. 예.
사장님 자기 관리가 정말 말도 안 되시는데요? 너무 멋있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저도 본받아야겠습니다.
네.
<laughs> 군포하면 명소 중에 하나가 산본시장이거든요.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도 산본시장에 굉장히 여러 번 취재를 나가기도 했었고 또 홍보 영상에도 나오기도 했었던 명소예요.
네, 네, 네. 네, 네.
그 시장님께서 그 산본시장에 자주 가신다고 들었는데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아, 그럼요. 저희 집에도 방문하셔가지고 일일 판매도 하시고 저랑 같이.
오. 아, 진짜요?
네, 아주 잘하시더라고요.
오.
네, 네.
<laughs> 아, 정말요?
인기 좋았어요. 주민들한테. 네, 네, 네.
시장 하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이제 온정이 가득한 그런 분위기가 떠오르거든요.
네.
시장 상인분들끼리 교류도 좀 많으신 편이세요?
아, 네. 상인분들이 마음씨가 참 좋으세요. 제가 힘들 때 옆에서도 이게 바쁘거나 그럴 때 이렇게 판매도 좀 해주시고, 예.
되게 따뜻한 곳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laughs> 혹시 설 명절을 맞아서 저희가 이 떡국이랑 전을 준비한 만큼 새해 소원 한 가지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오랜 세월 이렇게 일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체력이 많이 약해진 것 같아서 운동을 좀 하려고 해요. 그 못했던 그 수영을 좀 다시 해서 건강을 좀 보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운동 좋.
그게 새해 소원의 큰 소망이에요, 건강.
건강한 한 해 보내시기를 저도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나운서님도 예쁘시고 더 좋은 일만.
<laughs> 네, 오늘은 즐거운 설 명절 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떡국과 전과 함께 사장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군포시 소상공인 여러분 모두 즐거운 명절 보내시고요. 2024년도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군포쿡톡의 김채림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도시를 가치 있게, 시민을 행복하게.